안녕하세요. 오늘은 장미 이름이 들어간 다육이를 한번 데리고 와봤어요. 한 6가지 다육인데 한번 보실까요? 짜자잔! 저희 미니분에서 샤방샤방 아주 <laughs> 귀엽게 자라고 있는 레몬 로즈입니다. 레몬 로즈. 맑은 레몬빛을 하고 있어갖고 붙여진 이름 같아요. 이렇게 레몬 로즈. 잎꽂이도 잘 돼요. 여기 밑에 자구도 벌써 하나 품었어요. 이렇게 제가 안 본 사이에 무궁화 꽃이 폈습니다 <laughs> 했을 때 자구를 혼자 이렇게 품고 있었네요. 깜짝 놀랐습니다. 그리고 하나는 이렇게 잎꽂이가 됐어요. 잎꽂이가 돼갖고 제가 배양토에다가 살짝 덮어주고 위에 그 난석을 좀 눌러줬어요. 얼굴이 자꾸 흔들리고 뿌리가 나올까봐 이렇게 해줬답니다. 그럼 눌러주면 얘네들이 뿌리를 잘 내려요. 무겁지 않은 가벼운 난석입니다. 마사토로 해도 상관없어요. 저는 간혹 이렇게 눌러주거든요. 잎꽂이를. 애들이 가끔가다 탈출을 하기 때문에 <laughs> 이렇게 레몬 로즈입니다. 귀엽죠? 이렇게 짜잔. 이 아이를 대품으로 제가 한번 엑스플랜트에서 둘러보고 했는데 얘네들이 비치우리데랑 많이 닮았죠. 샤올레시스랑도 많이 닮았고. 근데 이렇게 했어요. 제가 봤을 때는 비치우리데가 훨씬 예쁜 것 같은데 얘는 지금 제가 아주 마디게 작은 화분에서 아주 작게 키우고 있는 레몬 로즈입니다. 두 번째는 요 아이예요. 더스티 로즈. 요 아이가 두 번째 더스티 로즈입니다. 되게 웃자랐죠. 이게 원래 라일락 같이 생긴 애가 진짜 무슨 백봉 얼굴, 그 얼큰이 완전 주먹보다 더 큰 그런 아이가 왔었는데, 뭐라 그럴까, 이게 좀 귀한 애더라고 얘가. 그래서 제가 적심을 했어요. 적심을 하고, 이게 봄에 적심을 한 것 같아요. 봄에, 겨울에 했는지 봄에 했는지 했더니 이게 적심 자국이 보이죠. 근데 얼굴이 하나, 둘, 셋, 네 개가 나왔죠. 따봉 <laughs> 성공입니다. 성공을 한, 근데 햇볕에 달달 굽지 않고 베란다 안에 뒀더니 잎이 듬성듬성하죠. 이렇게 듬성듬성하죠. 얘네들이 잎꽂이도 상당히 잘 돼요. 그래서 제가 왜 요 아이를 이렇게 보면 전혀 상관이 없는 이 백봉이 보이죠. 백봉.
제가 오늘 이 아이를 검색을 하다 보니까 너무 예쁜 거예요. 이 아이는 지금 웃자라고 또 적심하고 잇꽂이로 나온 아이인데 그늘에 둬서 이렇게 된 거고, 이 아이가 진짜 다져지면 요런 백봉 얼굴에 보라보라한 얼굴을 가지고 있어요. 이거 얼마나 예쁘겠어요. 요 백봉이 초록색에도 예쁜데 여기에 보라색이라고 생각을 해보세요. 얼마나 예뻐요. 그래갖고 깜짝 놀랬던 더스티 로즈입니다. 이렇게. 그래서 얘를 좀 다져봐야 되겠다. 그래서 어저께 추운데 <laughs> 영하로 뚝 떨어지는 날씨에 그 베란다 안에서 따뜻하게 있던 애를 내놔봤어요. 근데 잎장이 짱짱 윤기가 나면서 업테이션 됐죠. 세포막이 커지면서 애들이 예뻐진 것 같아요. 색깔도 보라보라해지고 옷자랐지만 나중에 이렇게 백봉처럼 예뻐지는 더스티 로즈입니다. 이렇게 있죠. 여러분도 적심을 해보세요. 근데 이게 적심도 성장기 때 하셔야 잘 나와요. 근데 제가 겨울에 한 것 같거든요, 얘를. 겨울에 하고 제가 먹던 양파즙을 양보를 좀 해줬어요. <laughs> 얘네들한테 같이 나눠 먹었거든요, 양파즙을. 그래서 물에다 희석을 해주고 주고 바나나 물도 주고 양파즙도 주고 그랬던 것 같아요. 그래서 자구가 이렇게 많이 나오지 않았나. 더스티 로즈입니다. 귀한 애입니다. <laughs> 아주 예뻐질 거예요. 그 다음에 세 번째. 세 번째, 오, 색깔이 어저께보다 좀 많이 예뻐졌어요. 제가 어저께 그 안으로 들였다가 아침에 새벽 6시 한 좀 넘어서 나와갖고 내놨거든요. 근데 잎장이 어저께 좀 많이 흔들흔들 거렸었는데 많이 짱짱해졌어요. 이렇게. 많이 짱짱해지고 윤기도 나고 많이 예뻐진 블랙 로즈. 얘가 왜 빨간색인데 블랙 로즈일까요? 신기하죠? 이렇게 샤방샤방 <laughs> 예쁜 체리 로즈색을 가지고 있는 블랙 로즈입니다. 다른 애를 보고 반해서 좀 저렴한 애를 검색해갖고 데리고 온 애예요. 다른 애 너무 이렇게 비싸더라고요, 가격대가. 그래갖고 기대를 하고 있어요. 잎장이 아주 넓죠? 이렇게 블랙 로즈입니다. 얘가 세 번째. 네 번째는 흑장미입니다. 흑장미. 제가 얘를 데리고 올 때는 3두였어요. 3두. 3두였는데 이렇게 삼두 얼굴을 분리를 해갖고 하나는 잇꽂이를 하고 그랬었는데 잇꽂이가 상당히 잘 돼요. 흑장미가. 그래서 흑장미 잇꽂이를 많이 했는데 올 폭염에 애들이 안 보여요. 그리고 제가 화분이 다육이를 여기저기 막 잇꽂이를 화분 밑에다가 많이 이렇게 심어줘요. 그래서 같이 햇볕을 보고 단단하게 자라라고, 잇꽂이도 너무 그늘에 두면 콩나물처럼 웃자라갖고 애들이 허약하게 크거든요. 햇볕을 봐야 마디게 단단하게 자라는 애들이 그 잇꽂이. 그리고 잇꽂이는 물을 너무 말리면 애들이 안 커요. 그래서 잇꽂이는 물을 좀 자주자주 주셔야 돼요. 분무기로. 스프레이를 좀 자주 해주시면 잇꽂이가 잘 커요. 그래서 이렇게 있는데 여기 애들이 지금 다른 애들 합식을 해줬는데 여기가 올여름에 많이 몰살이 됐어요. 그래갖고 제가 지금 요 아이 흑장미를 적심한 아이 그 얼굴을 여기다가 심어줬습니다. 이렇게 배양토를 얹고 이렇게 심어줬는데 적심한 얼굴이에요. 그래서 여기 지금 적심한 애는 얼굴이, 흑장미는 이렇게 그 흑색을 가지고 있어요. 그 얘네들이 우리가 그 검은 자두 먹어보신 적 있으시죠? 보신 적도 <laughs> 있으시죠? 예, 피자주라고 해야 되나? 뭐라고 해야 되나? 그 할 때 그 검은색에 약간 빨간 톤이 돌긴 하는데 제가 가져온 애들은 거진 흑색이었어요. 흑색. 그래서 깜짝 놀래갖고 이렇게 매력 덩어리가 있나 하고 제가 데려와갖고 요 아이들은 꼭 번식을 할 거야 이렇게 해갖고 그때 3두에 12,000원인가 13,000원, 아주 조그만 애들 3두를 데리고 와서 이렇게 얼굴을 키우고 이렇게 합식을 제가 만든 깡통 캔, 맥주 캔이에요. 맥주 캔을 이제 아시죠? 제가 요번 주에 올려 그랬는데 오늘 올리려 그랬었는데 못 올렸어요. <laughs> 그래갖고 요거는 뭘까요? 요거는 실리콘을 이렇게 왔다 갔다 지그재그로 여러 번 해갖고 이렇게 만든 거예요. 흘러내리게. 그 왜 생크림 흘러내리는 그런 느낌으로 이렇게 해서 만들었는데 내일 아니면 조만간 올리려고 지금 준비를 하고 있어요. 이렇게 만드실 분들은 캔을 준비하고 실리콘이랑 뭐 아크릴 물감, 뭐 바니쉬, 붓 뭐 이렇게 준비를 하고 계시면 제가 조만간 영상을 올릴 겁니다. 이렇게 해갖고 지금 얘는 자리를 잘 잡았는데 여기 있는 애들이 좀 안 좋아갖고 지금 적심한 흑장미를 심어줬습니다. 이 아이는 9월 14일 날 적심한 흑장미예요. 흑장미인데 지금 얼굴이 뭔가 빨간 애들이 보이죠?
얘네들이 원래 검은색으로 물드는 아이인데 이렇게 보면 여기도 보이고 여기도 보이고 얼굴이 일단 이렇게 나왔죠. 이렇게 보면 얼굴이 4개가 나왔어요. 이렇게 뒤에 보면 뭔가 입이 틀려요. 얘가 번쩍 들렸죠. 얘를 좀 따줘야 돼요. 이렇게 얘가 크려면 이게 이렇게 쓰면 얘가 안 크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좀 따줘야 되는데 이렇게 따주면 얘가 자랍니다. 이렇게 해서 하나, 둘, 세 개, 세 개가 보이죠. 세 개가 보이는데 여기 밑에 얼굴이 하나가 더 있어요. 빵긋. <laughs> 이렇게 보이시죠? 잘 보이네. 그래서 지금 얼굴이 사두가 나왔어요. 적심해갖고 대박 성공이죠. 근데 얘네 잎을 지금 제가 떼주지는 않을 거예요. 왜냐면 지금 이제 한파라 너무 추워졌죠. 이런 것도 성장기 때 좀 따뜻할 때 떼어주게 되면요, 애들이 박차고 잘 자라는데 잠을 잘 준비를 하기 때문에 많이 움직이지 않아요. 그래서 지금 얘는 그냥 요대로 제가 잎을 볼 겁니다. 그래서 얼굴이 오, 귀엽죠. 빵긋. 얘도 떼어줄 것 같은데 지금 이렇게 보면 얘가 지금 여기에 얘가 있어갖고 힘들어요. 이것도 떼어줘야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얼굴이 3개가 이렇게 나왔죠. 그러면 성장하는데 좀 도움이 돼요. 이렇게 잎을 다 떼어주지는 않을 거예요. 많이 추워져 갖고 애들이 팍 크지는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했습니다. 아주 예쁘게 아주 멋진 아이죠. 그래서 이름이 그래서 흑장미예요. 흑색을 가지고 있는 이렇게 빨갛게 물들었다가 햇볕을 더 강하게 받으면 검붉어져요. 검붉은. 그 우리가 얘 까마죽 아시죠? 까마죽. 그 까만 포도같이 생긴 까마죽. 옛날 사람들은 알아요. 그렇게 그런 색으로 약간 변해요. 그게 약간 좀 빨간 톤을 살짝 칠했다고 보시면 돼요. 미니 화분에서 잘 자라고 있는 흑장미인데 제가 적심을 해갖고 군생을 좀 만들어 보고 싶다 해갖고 적심했는데 대박 성공이죠. 이렇게 보면 4개의 얼굴이 나온 데다가 하나는 얼굴 위에 얼굴 잘린 얼굴은 여기다가 심어줬습니다. 뿌리가 나와갖고. 두 개를 적심했는데 하나는 뿌리가 나왔는데 하나는 뿌리가 안 나와서 신기하게. 그래서 지금 저 두 아이가 이렇게 같이 합식이 되어 있죠. 이렇게 여러분도 군생을 만들고 싶으면 이렇게 적심을 해갖고 너무 그늘에 키우면 제가 보여줬던 이 더스티 로즈처럼 이렇게 키워갖고 웃자라게 키워갖고 또 햇볕에 달달 구워갖고 이렇게 목대처럼 해갖고 이제 강하게 이렇게 얼굴을 만드셔도 돼요. 햇볕에 달달 진짜 구우면 이렇게 되거든요. 근데 얘는 그늘에 늘상 있던 애라 그래서 요 정도도 지금 다행이다. 야, 요 정도도 그늘에서 이렇게 햇볕 없는 곳에서 있었는데 요 정도도 다행이다 하고 보고 있는 더스티 로즈.
그 다음에 사비안나 로즈. 얘가 다섯 번째 사비안나 로즈입니다. 이 꼬지로 키우네요. 얘가 나이가 어떻게 될까요? <laughs> 얘도 한 10년 됐을려나? 이 꼬지에 이 꼬지에 이 꼬지가 되네요. 그래서 큰 애가 원래 다른 애도 이 꼬지가 있었는데 걔는 제가 화분을 떨어뜨려 갖고 빠이를 했어요. 얼굴이 뭉개지는 바람에. 그래서 얘는 그 옆에 새끼처럼 있던 애를 제가 이제 찰흙 화분을 만든 데다가 옮겨줬어요. 그래갖고 아주 서서히 느리게 크고 있는 사비안나 로즈입니다. 목대가 아주 고목이 됐죠. 이게 목대가 되게 가늘었었는데 다육이가 이게 해마다 목대가 굵어져요. 그래갖고 적심을 하면 애들이 목대가 가늘잖아요. 그래갖고 이렇게 이제 가늘게 나오는데 요게 이제 그 유전자에 따라 조금 더 굵을 수도 있고 더 가늘 수도 있는데 이게 해마다 조금씩 굵어지고 이렇게 목질화가 되는 거죠. 목질화가. 근데 좀 다육이는 더디게 서서히 키워야 돼요. 베란다는. 베란다 안에서 갑자기 팍 이렇게 키워버리면 얘처럼 이렇게 되죠. 얘처럼 이렇게 웃자라는데 이렇게 웃자라게 키워갖고 또 한 번에 확 다지면 또 예뻐지긴 해요. 이렇게 그래서 사비안나 로즈. 사비안나 하니까 왠지 사우디아라비아 생각이 나지 않습니까? <laughs> 이렇게 얘가 자구가 엄청, 얘는 어미는 왜 들어왔거든요. 근데 이상하게 새끼들은 얘는 어미는 없어요. 저희는 다 이렇게 10년 전에 그 다육이는 거진 새끼들만 있고 그 황홀한 연꽃하고 또 몇몇 아이는 있어요. 석연화 뭐 이런 애들 있긴 있는데 이렇게 이제 뭐 프리티든가 뭐 그런 애들, 자구 뭐 발디 그런 애들은 그 어미는 있는지 없는지 모르겠어. 하도 새끼를 많이 쳐갖고 애들이. 그래서 새끼만 있어 얘는. 그 또 얘보다 컸던 그 친구는 아주 멋졌는데 자구가 밑에서 빠글빠글하게 많이 올라왔었거든요. 제가 이제 관리를 많이 안 하다 보니까 다육이가 많아지면 관리가 좀 이렇게 예전보다 조금 때보다 약간 소홀해지는 게 있어요. 그래서 <laughs> 조금 있을 땐 되게 관리를 진짜 <laughs> 아주 그냥 몇 시간 동안 해주고 그랬었는데 이렇게 지금 찰흙화분에서 크고 있는 사비안나 로즈입니다. 얘도 막 햇볕에 나갔다가 베란다 안에 있다가 잎꽂이가 상당히 잘 돼요. 잎이 떨어지면 거진 잎꽂이가 얘도 거진 99% 100% 잎꽂이 확률을 가지고 있어요. 사비안나 로즈도 이렇게 뭐 사막의 별 얘는 사막의 별이 얘 유전자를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사막의 별 부모가 사비안나 로즈, 이렇게 사비안나 로즈입니다. 마지막 여섯 번째 러블리 로즈입니다. 러블리 로즈. 저희 이제 이쁜 등이죠. 네, 밖에서 봐야 더 예쁜 것 같아요. 이렇게 러블리 로즈입니다. 여섯 번째. 로즈란 이름이 러블리 사랑스러운 장미인데 이렇게 인기가 엄청 많죠. 얘가 인기가 많은데 구하기가 상당히 어려워요. 잇꽂이도 잘 되는데 왜 이렇게 구하기가 어려울까요? 가격대가 그리고 상당히 좀 있어요. 그리고 한 송이에 이런 게 한 송이에 이렇게 다져진 애도 요런 게 3,000원 사기 힘들어요. 이렇게 좀 웃자라고 좀 뭐라 그럴까, 얘도 다져진 애인데 한 요 정도 크기 한 3,000 한 송이에 3,000원. 진짜 뭐 1,000원, 2,000원 애들은 얼굴을 좀 이렇게 뭐라 그럴까, 이렇게 예쁘게 감상하기 힘들다. <laughs> 좀 이렇게 햇볕에 다져갖고 예쁘게 만드는데 한 그래도 4, 5개월에서 6개월. 그래도 얘네들은 좀 빠른 편이에요. 성장이 워낙 빠른 애들이라 목대를 금세 만드는 애들. 그래서 베란다 안에서는 좀 웃자람이 심해갖고 키우기가 좀 까탈스러운, 이게 목대 애들 같은 경우에는 성장이 빠른 애들이 많아요. 그런 애들은 햇볕을 무지 좋아하기 때문에 그늘에 키우면 되게 못나지거든요. 입이 등성등성 얘처럼 더스티 로즈처럼 입이 등성등성 이렇게 웃자라는 그런 현상이 러블리 로즈도 심해요. 그래서 얘는 햇볕에 좀 달달 구워야 되고, 햇볕에 있다가 베란다 안에 들어오면 약간 좀 몸살을 좀 아는 것 같기도 하고 약간 삐리리 하는 그런 느낌이 있는 러블리 로즈입니다. 우리 집에 많이 보여준다. 밖에서 봐야 예쁜 것 같아요. 이 꽂이가 99%, 100% 잘 돼요. 이 꽂이가 상당히 잘 되는 러블리 로즈입니다. 사랑스러운 장미 샤방샤방 <laughs> 이렇게 해갖고 선물을 많이 해주는데 요 아이도 강추하죠. 선물용으로. 그래서 목대가 진짜 아주 마디기 아주 짱짱해졌어요. 이렇게 자라다니. 엄청 빠르죠. 햇볕에 달달 굽는데도 이렇게 목대가 자라는 거 보니까 석연화보다 더 빠른 것 같아요. 성장이. 그 용월 있죠. 용월보다 더 빠른 것 같아요. 얘네들이. 그런 빠른 애들, 성장 빠른 애들 있죠. 베란다 안에서는 좀 약간 비추. 만약에 내가 키우고 싶다. 제가 나중에 웃자라지 않게 키우는 꿀팁도 드려볼게요. 이 꽂이가 상당히 잘 돼요. 그래서 이렇게 지금 적심해갖고 얼굴이 얘는 하나가 나왔고, 얘는 적심해서 얼굴이 두 개가 나왔어요. 이렇게. 근데 적심을 하고 물 관리를 안 해주면요, 얼굴이 나왔다가 쏙 들어가 버리고 없어져 버려요. 그래서 적심하시고 물을 잘 챙겨줘야 애들이 예쁘게 잘 큽니다. 그래서 얘는 물 관리를 잘 해갖고 얘네 둘은 괜찮은데 나머지 한 두 아이는 얼굴이 그 목대가 말라갖고 나왔던 자구도 쏙 들어가요. 물 관리를 제대로 안 해주고 너무 그 굶기시면 이렇게 얘네들은 잇꽂이 출신이에요. 얘 빼고 나머지 여기 아이들은 잇꽂이를 모아서 심어준 겁니다. 이렇게 잇꽂이가 상당히 잘 되는데 큰 화분에 심어주면 또 크게 자라요. 근데 작은 지금 미니 화분 이렇게 심어줬는데 이렇게 지금 자라고 있는 러블리 로즈 이렇게 해갖고 6개 다육이를 소개해봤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